올림픽 제패기념 제39회 회장기 대학 실업 양궁대회 대학부 경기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런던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최현주 해설위원과 함께하고 있고요. 이제 남자부 개인전 결승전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경희대학교의 최두희 선수는 이제 이 감독님의 말에 따르면 이 3위를 계속하다가 이제 오랜만에 결승에 올라왔고 이 경희대학교의 좀 위상을 좀 높여줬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또 해주셨고요. 서민기 선수는 만나봤는데 상당히 좀 수줍은 편이더라고요.
네, 수줍은 거에 비해 성적은 어마어마합니다.
예,
네, 얼마 전 6월에 있었던 대통령기 대회에서 3관왕을 한 선수고요. 그 바로 전 대회 5월 달에 있는 종별 선수권 대회에서는 4관왕을 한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올림픽 제패기념 회장기 무대 첫 출전에 결승까지 올라온 최두희 선수. 자, 그리고 서민기 선수는요. 지난해 올림픽 제패기념 회장기 대회에서는 4라운드에서 패배를 거뒀는데 확실한 발전을 이뤄냈고 가장 기대되는 게 이번 대회 끝나고 휴가다, 이런 말을 해줬습니다.
네, 선수들에게 휴가는 정말 <laughs> 꿀 같은 존재거든요.
<laughs> 선수들이 이제 이번 대회 끝나고 또 올해 일정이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충분한 휴식을 취한다면 더 좋은 성과가 있기 때문에 이런 마인드 저는 좋다고 봅니다.
그렇습니다. 확실한 동기부여가 있는 두 선수들입니다. 올림픽 제패기념 제39회 회장기 대학 실업 양궁대회 남자 개인전 결승 출발합니다. 먼저 최두희 9점입니다. 서민기 역시 9점을 쏩니다. 최두희의 두 번째 화살 비슷한 곳에 꽂히면서 9점입니다. 서민기 8점, 9점, 9점, 9점 최두희입니다. 일단 동점을 만들기 위해선 10점이 필요한 서민기입니다. X10입니다. 27대 27 첫 번째 세트 나눠 갖게 됐습니다.
일단 선수들이 지금 쏘기 직전부터 바람이 좀 많이 불고 있어요.
네, 그리고 두 선수 모두 지금 바람의 방향과 흐름이 똑같이 이렇게 9시 쪽으로 흐르고 있거든요.
예,
이럴 때는 정말 크게 보고 자신 있게 쏘는 게 제일 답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조금은 긴장된 모습으로 입장을 했었던 두 선수. 최두희 선수는 모두 9점, 서민기가 9점, 8점, 10점을 쏘았고요. 이제 세트 스코어는 1대1이 됐습니다. 한 발 한 발이 상당히 중요한 결승전이고요.
네, 최두희 같은 선수는 초반에는 좀 긴장을 많이 하는 편이라고 해요.
예,
그러면서 점점 더 자기만의 컨트롤을 하면서 마지막에는 정말 멋진 승부를 할 수 있다고 이렇게 포부를 밝힌 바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두 번째 세트 출발합니다. 최두희 9점으로 출발하는 2세트입니다. 서민기 끝쪽에 걸치면서 9점입니다. 자, 경희대학교의 최두희 선수 두 번째 화살은 8점이었고요. 계명대학교의 서민기 선수 9점을 기록합니다. 빠르게 따라붙어야 하는 최두희인데요. 8점으로 아래쪽 살짝 벗어났습니다. 서민기 9점입니다. 27대 25. 1대1의 세트 스코어에서 2점을 더 얻어가고 있는 서민기 선수입니다. 최두희 선수가 중간에 살짝 흔들린 모습이었습니다.
네, 아무래도 바람이 불다 보니 5조전을 했는데 거기로 안 갔을 경우 선수들이 약간 더 부담감을 느끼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지 마지막 화살이 조금 아쉬움이 남았는데 다음 세트 때에는 빨리 잊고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좀 과감하게 도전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최두희 선수 이제 대학교에 와서 체계적인 훈련과 팀 분위기가 좋아서 운동이 재밌다. 올해 성적도 좋고 이제 개인 결승까지 왔기 때문에 최선을 다하는 1학년의 자신감을 보여주고 싶다. 이렇게 멘트를 한 바 있습니다. 3세트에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일단 끌려가고 있는 최두희, 그리고 기분 좋게 휴가를 맞이할 수 있는 서민기 선수입니다.
네, 이제 시작입니다.
9점입니다. 최두희 아직까지 10점이 없고요. 서민기 8점. 연속 9점입니다. 서민기 9점을 쐈고요. 3세트를 자력으로 가져갈 수 있는 최두희 선수입니다. 10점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서민기의 결과와 상관없이 최두희 선수가 3세트를 가져가게 됐습니다. 서민기의 3세트 마지막 화살은 9점.
화살 모임은 좋지만 조준기나 아니면 오조준을 조금 더 과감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결국 이렇게 최두희 선수가 분위기를 바꿔놨습니다. 세트 스코어는 3대3.
네, 그리고 선수들이 카메라 앞에서 이렇게 활을 쏠 수 있는 경우가 흔하지 않다 보니 아마 긴장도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그 긴장감을 좀 잘 유지를 하고 컨트롤을 하는 게 조금 더 성숙된 모습이지 않을까 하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경험이 없다 보니 이런 경험을 또 많이 살려주고자 하는 이렇게 협회에서 이렇게 준비를 했거든요.
그렇습니다.
이 경험을 정말 자신의 걸로 삼으려면 좀 과감한 이런 도전 정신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가 양궁 이 경기를 볼 수 있는 것도 좋은 거지만 선수들에게도 이게 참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네, 카메라 앞에서 이렇게 활을 쏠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아마 선수들에게는 정말 긍정적인 효과가 나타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4세트 10점으로 출발하고 있는 최두희입니다. 서민기 9점.
10-10입니다. 자, 서민기 역시 빠르게 따라가고 있습니다.
서민기 선수 정말 중심도 좋고 쏘는 자세도 너무 완벽합니다.
아, 예. 20대 19.
길어요. 오!
최두희 X10입니다. 10, 10, 10.
좋습니다.
자, 서민기도 12점을 쏘게 됐고요. 30대 29. 서민기로서는 상당히 아쉬운 4세트가 아니었을까 싶고, 최두희가 완전히 지금 분위기를 바꿔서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네, 최두희 선수 정말 초반에와 다르게 이렇게 점점 더 자신의 기량을 펼칠 수 있다라고 말을 했는데요. 정말 그 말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접전 끝에 이제 5세트까지 가게 됐습니다.
네, 마지막 세트거든요. 서민기 선수는 정말 슛오프까지 간다라는 생각으로 지금처럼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자신의 것들을 잘해야 승리를 가져올 수 있는 양궁입니다. 선수들이 흔들리지 않고 또 이 바람이나 여러 가지 긴장감에 눌리지 않고 화살을 잘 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결승까지 온 선수들이면 기술적인 부분에서는 정말 누구 하나 빼놓지 않고 정말 좋은 선수들이거든요.
예.
하지만 이렇게 긴장이 되면 사람의 몸이 약간 나른해지면서도 많이 근육들이 달라지거든요.
네.
그런 부분을 많이 선수들이 조금씩 노하우를 쌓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서민기부터 출발했습니다. 10입니다.
네, 붙어야죠.
최두희 역시 10점입니다. 비기게 되면 최두희 선수의 우승이고요.
믿고 쏴야 됩니다.
서민기도 20점. 틈을 주지 않습니다. 안정적입니다. 최두희.
긴장감 넘치는 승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서민기의 5세트 마지막 화살 3-10입니다. 서민기가 5세트를 30점으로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최두희.
좀 욕심을 부렸죠.
자, 최두희 선수의 화살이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자, 결국 이렇게 30대 28 서민기 선수가 5세트를 가져가면서 5대5 스코어가 맞춰집니다.
네, 누군가에게는 기회이고 누군가에게는 아쉬움이 남는 그런 마지막 경기였습니다.
자, 2세트를 가져가면서 서민기 선수가 먼저 앞서갔는데 4세트에 뒤집어졌고 5세트에 다시 한번 균형이 맞춰졌습니다.
네, 약간의 멘탈 싸움에서 지금 서민기 선수가 밀어붙이고 있는데요.
네.
네, 슛오프 경기에서는 각각 한 발씩 쏘기 때문에 이런 강심장이 정말 필요하거든요. 두 선수 중에 누가 더 강심장인지 아마 결과가 나올 것 같은데요.
정말 선수들에게는 잔인한, 그리고 보는 사람에게는 정말 짜릿한 그 슛오프가 이제 진행이 되겠습니다.
망설이지 말고 과감히 쏴야 됩니다.
딱 한 발이죠.
네, 맞습니다.
최두희의 차례입니다.
와!
최두희! 한가운데 꽂아 넣었습니다.
와!
서민기에게는 어려운 상황이 닥쳤습니다. 네, 서민기 슛오프에서 9점을 기록하면서 이렇게 최두희 선수가 개인전 우승을 차지합니다.
잘했습니다. 괜찮습니다. 와, 이런 10점도 X10, 정말 핀홀에 가까운 10점을 쐈기 때문에 아무래도 서민기 선수에게는 부담이 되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최두희 선수가 아주 영광스러운 개인전 우승, 그리고 서민기 선수는 준우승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자, 두 선수 모두에게 박수를 보내고 싶고요. 정말 짜릿한 승부를 보여줬습니다. 역시 마지막으로 갈수록 더욱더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줬던 최두희 선수, 슛오프로 가게 됐지만 결국엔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